이렇게 병원 가려고 서울에서 내려왔잖아요. 아니 그런데 마치 또 교회에서 수육도 따끈따끈 지금 막 했어요. 오늘 김장 또 이것도 엄마 아버지 다니는 교회에서 야 배추 쏙까지. 자, 이거를 필리핀에 가지고 가면 너무너무 좋겠죠. 필리피노들 필리핀아들이 김치를 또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내일 김치 담기로 했었는데 김치를 담지 못하게 됐습니다. 그분이 너무 바쁘시대요. 그래서 빨간 고추만 열심히 땄던 거는 못하고 이거를 자 이대로 해서
따뜻해.
네네 따독따독 해가지고 마치 필리핀에 갖고 가기 좋은 이번에 작은 배추로 했네요.
따뜻. 음.
와우, 너무 좋네.
하나님 은혜랑.
진짜 하나님 하필이면 지금 또 가져오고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해요.
음,
배추 속도 한쪽에 넣읍시다. 이건 좀 크네.
음, 저쪽에 따, 담은 거 따뜻따뜻해.
네,
따뜻따뜻해.
이쪽은 좀 커.
음.
하나는 좀 작은 거. 무를 꼭 넣어야 무가 맛있게 익었네. 무를 조금 작게 했네. 올해 무 좀 큰데 이거는 작은 걸로.
저, 저기 거 봐봐.
네,
너무, 너무, 너무.
이거는 이제 내가 가져가면 되고 작은 거 이거 하나만 딱 넣으면 우리 필리피노 필리핀아들 야 한국 김치 너무너무 먹고 싶어 하는데요. 늘 가서 담아주는 시간 줄여가지고 이번엔 한국에서 가져왔다고 한국에서 가져간 것도 지금 여러 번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김치를 딱 담아서 이쁘게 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필리핀까지. 야, 삼십팔 차 선교는 한국인의 김장에 대해서 설명하며 바로 가지고 가라고 하필이면 지금 딱 이때 교회에서 딱 담아가지고 갖다 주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 이 비디오를 보면서 간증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삼분의 일 딱 가지고 가니까 삼분의 일을 우리 부모님들 드시면 되겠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, 주님. 역시 Thank you Jesus예요. Thank you, thank you Jesus. Thank you. 좋습니다.
네.
여기도 근육통하고 다 마에 준비를 해가야 돼.
네.
그쪽은 약국도 없고
아, 어디로 가시는데요?
필리핀이야, 선교지.
아,
거기 있는 먹다가 남은 거는 약 주고 오니까.
그쵸. 거기 좀, 네, 잘 안 돼 있어가지고.
네, 네, 약값도 비싸고. 예.
네.
한국은 어, 진정 가을입니다. 이런 가을 낙엽. 옛날에는 뽀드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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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가을 소리가 난다고 그랬는데, 어우, 단풍에다가 여고 시절에는 막 시도 적었고요. 단풍 끼워가지고 사진 찍고 그랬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 이제 이 낙엽들 보세요. 정말 좋네요. 뽀드득 뽀드득 낙엽 밟는 소리를 시몬 막 이래가지고 <laughs> 여고 때 엄청나게 막 이렇게 했었는데, 아주 올가을 정말 한국의 가을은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가을 참 한가롭고 너무 좋습니다. 대한민국의 운명이 가을처럼 올해 여름에는 정말 한국에 저는 없었지만 너무너무 더웠다고 그러더라고요. 선교 위주의 그런 또 삶을 살아가고 작년 겨울은 또 너무너무 추웠고요. 아름다운 이 계절. 초록잎들도 막 떨어졌네요. 어우, 대추나무. 어허. 대추나무들은 대추의 초록잎들이 막 떨어져요. 올해는 대추도 엄청 좋아요. 대추. <laughs> 올해는 대추들도 뭐 엄청 좋아요.
Sakto gud mo ingon kol mga tulo ka adlaw kol. Gani.
다야.
또 받아보진 않잖아.
그렇지. 아, 너무 감사하다. 역시 여기 인사도.
여기 올라갔는데 지금 뭐 하고 있어서 사람 많아서 내려왔어 그냥.
어, 그래. 다시 가.
지금 너무 많아.
왜 많아? 아, 젊은 조 사진전 광주대. 오늘 봐도 사진이야 다? 오, 한번 봐보자. 오, 오늘 오픈을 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오픈은 다 다섯 시인데 이미 먹을 거 다 먹어버렸네. 오픈은. 이야, 오픈식에. 야, 과자 하나만 남았네, 오픈식에. 그렇지. 음, 맛있네. 배가 고팠는데. 음, 오늘 오픈이라서 자세히 또 와서 봐야 되겠다. 응? 가자. 아유, 나 첫 번째 진짜 생일 선물을 받아보네. 역시. 어, 서울대 학생들 맞지?
그걸 뭐라 그래? 이거, 이건 동양화인데.
그게 동양화.
근데 물감이 진짜 수채화인데.
아니, 이게 수채화지. 수채화 학생들이 학생 작품 같다. 여기도 한 사십 개 정도?
몇 분을 걸릴 수 있으려나? 이렇게 타이트하게 붙여서?
타이트하게도 해도 되고, 이제 만 면을 어, 어, 해봐야지.
고상도 좀 해봐야지, 그럼.
그럼 다시 한번 그 면으로 가볼까?
이따가 여기 몇 시까지 하는데 좀 사람 빠지면 지금 사람들 많을 때라 밥 먹고 여유, 여유롭게 얘기 좀 하고 빠질 때 와서 가다?
그렇지. 그, 그 다음에 일곱 시에는 얘네들이 그거 할 텐데? 닫을 텐데?
문 닫아? 물어보지 뭐 몇 시까지 하냐고.
오픈이라. 음, 장면.
이거 물에 넣어놨다가 말려도 돼요, 거꾸로.
응. 그러니까.
일부러 포장도 하지 말라 그랬어.
오, 잘했다, 잘했다. 아,
나중에 전시회 때.
여기, 그래, 전시회 때 해.
어.
너를, 어, 장소를 다, 어, 그렇게 딱 벌써 딱.
꺾여서 이렇게 돼 있네. 좀 어, 느낌 뭔지 알고 이렇게 돼 있네, 이렇게.
야, 대단하다. 역시 젊은 우리 아들이라. 또 와서 작품 디테일을 어떻게 할 건가, 어떤 작품을 할 건가, 아마 전시 어떤 식으로 하라고 이미 이제 일 년 전, 이 년 전부터 이야기를 했었던 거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 <laughs> 이쁘게 저렇게 딱 삼 등분도 괜찮네. 더 작게 해줘도 좋아. 아유, 이뻐라.
요거는 길게 먹으니까.
아이고, 어, 알았어.
난 삼 등분.
어, 삼 등분? <laughs>
이 메시지에서 내가 뭘 주겠다라는 의미.
맞아. 그 의미가 아주 아주 중요해.
음식물, 음식물이 필요 뭐가 있어.
아니, <laughs> 아니, 그 현장에 나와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열정이잖아.
그거는 그냥 사진으로 찍어 이게.
나이 든 사람들.